오월에 가장 잘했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더 잘하는 선수들도 많았던 것 같은데 타자들도 그렇고, 근데 저한테 이렇게 좀 좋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한 구 한 구 좀 소중히 던지고 있고, 그리고 경기할 때도 작년에 이렇게 한 경기로 순위가 바뀌고 이러는 걸 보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승리를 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이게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생각이 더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최소 실점을 하려고 하고 더 열심히 던지려고 하니까 좋은 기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기기 위해서 더 열심히 던지는, 던지고 있는데 그게 후반 갈수록 저는 길게 보지 않고 그냥 한 타자 한 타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그렇게 계속 구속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용규 선배님의 역할도 굉장히 큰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, 좀 리더십도 굉장히 좋으시고 이게 팀을 뭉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 주셔서 좀 팀이 잘 돌아가는 것 같고, 선수들도 되게 한 경기 한 경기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해서 더 성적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또 유월에도 열심히 던질 테니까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즌 기대하셔서 좋습니다.